회사에서 성과가 안 좋으면 월급을 깎겠다고 공지했습니다. 이거 합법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월급 삭감은 회사 마음대로 못합니다. 임금은 근로자의 가장 중요한 권리이기 때문에 줄이려면 반드시 근로자 동의가 필요합니다. 취업 규칙을 바꿔서 성과 기준을 넣는 경우라도 임금을 낮추는 불이익 변경이면 전체 근로자의 과반수 동의 없이는 효력이 없습니다. 성과가 나쁘니 다음 달부터 월급 삭감, 이런 일방적 통보는 임금체불, 근로기준법 위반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성과 평가 기준이 모호하거나 평가 절차가 불투명하면 부당한 임금 조정으로 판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리하면 성과를 이유로 월급을 깎는 것은 근로자의 동의 없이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성과 평가 때문에 실제 임금 삭감 통보를 받았다면 절차와 동의 여부부터 꼭 확인하세요.